저희가 이제 살아가면서 인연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좋으나 싫으나 이제 죽어도 절대 떨어지지 않는 인연이 있잖아요.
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이제 이 얘기를 하기 전에, 그래, 사람은 누굴 만나냐에 따라서 인생이 틀려져요. 연희동 이순자 여사는 전두환 대통령 만나서 영부인이 됐지만, 정말 우리 전국에 많은 지금도 피눈물을 흘리고 사시는 우리 누님들이 있어요. 예. 오늘 아침에도 한바탕 울고 가셨어요. 근데 전에 기억나시죠? 내가 악연을 끊어내는 방법.
네.
그건 내가 진짜야. 그건 그냥 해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찍었는데, 인연이라는 거는 그때 뭐라고 그랬어요? 좋은 인연이 있고 좋은 선연, 그 다음에 악연, 이렇게 나눌 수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가 모르는 인연이 있어요. 그게 바로 독연이에요.
독연이요?
네.
어,
독한 인연, 독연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독 같은 인연이야, 쉽게 말하면. 근데 이거는 끊어지지가 않아. 왜냐면 이 독연이라는 거는 마약 같은 거야. 어? 마약 같고, 그 다음에 왜 이런 경우 있어요. 두들겨 맞아도 사는 여자들 있어요. 예. 두들겨 맞고도 사는 여자들, 사주팔자를 보잖아요. 그 상대와, 때리는 놈과 맞는 여자의 사주팔자를 보면 독연이 들었어. 이거는 인간의 힘으로, 악연이면 인간의 힘으로 끊어져요. 근데 이 독연은 인간의 힘으로 안 끊어져. 어떤 힘으로 끊어지느냐? 이건 조상에서 풀어줘야 돼. 독연이 든 사람들은 다 조상에서 안 끝내죠. 그래서 이건 조상에서 해결을 해줘야 되는 문제다, 독연은. 그 다음에 또 이 독연의 특징은 죽어도 못 끝내고 나 혼자 진짜 피멍이 들어. 이 만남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못 끝내. 이런 거에서 빨리 벗어나야 인생을 제대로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건 뭐 인간의 힘으로 끊어낼 수 없는 거니까 독연이 들 때 드는 사람은 꼭 이걸 봐서 끊어내야 돼. 안 그러면 시간만 가고 비련의 주인공만 된다. 그 다음에 또 업연이라는 게 있어.
왜 우리 가족 중에 빌런들 하나 있지, 빌런들. <laughs> 속썩이는 사람. 이건 업연이 쌓인 거야. 뭐냐? 전생에 업을 많이 쌓아서 인연을 맺었기 때문에 내가 끊어내고 싶으나 끊어내지 못해, 업연은. 응? 이 빌런은 죽이고 싶다가도 보면 피가 땡기고, 그런 게 업연이에요. 근데 <clears throat> 업연은 우리가 업장을 소멸하면 정리가 잘 돼. 그러니까 이게 끊어내는 것도 악연이면 그냥 본인이 굳은 결심 먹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비방이라도 뭐래도 해서 이렇게 끊어내는 게 쉬운데, 업연은 업장을 내가 다 소멸을 하면 또 이렇게 어느 순간은 편안해질 때가 있어. 근데 가장 힘든 게 뭐냐? 독연이야. 잊으려고 해도 못 잊어. 잊으려고 해도 못 잊어. 나 혼자 가슴에 피멍이 들어. 그리고 잊었다고 생각해도 다시 생각이 나. 피눈물을 흘리면서도 못 끊는 게 독연이야. 그러니까 이 독연은 빨리 끊을수록 내 인생이 불행이 적어져.
그 부부 중에서도 독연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야. 남녀관계에 제일 많은 게 독연이야. 그러니까 사람을 만났을 때 사주팔자 100% 저 궁합 맞는 사람 없어. 근데 가장 피해야 될 사주가 독연이야. 독연이 맺어지면 있잖아, 정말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만나는 사람과 독연인지 아닌지는 알아야 돼. 근데 이거는 보통 사람들은 몰라. 그리고 또 이게 인간의 이게 안 맞는다고, 둘이 안 맞는다고 이게 인간의 힘으로 끊어지는 인연은 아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악연을 끊는 방법, 그게 반응이 좋았잖아.
네.
근데 왜 안 끊겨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 예, 독연이다 너희들은. 이건 관 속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 인간의 힘으로는 못 끊어. 아니, 관 속에 들어가도 저승 가서도 만난다는 게 독연이야. 지긋지긋하지. 그런데 이거는 또 이 독연의 특징은 뭐냐? 우리가 누구한테 잘 못 끊을 때 내가 그 사람한테 가스라이팅 비슷하게 당하는지 안 당하는지를 알아야 돼.
이 독연의 특징들은 한 사람이 가스라이팅 하는 경우가 많아. 그러면 당하는 사람은 인생 자체가 불행해져. 그 한 사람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인연의 중요성과 독연의 그 불행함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 전부 필요 없어. 내가 정말 이건 악연으로 설명 안 되는 사연이 있는 분들이 있어. 어? 그게 독연이야. 그런 분들만 몰래 연락해. 괜히 또 근데 이런 분들 참 고치기, 저기 하기가 힘든 게 이게 가스라이팅 상태가 오래됐더라고. 이런 분들일수록. 그러니까 나를 때리는 게 사랑이라고 생각하게 가스라이팅을 해버린다니까. 그래서 나는 너무 안타까운 경우가 많아. 그래서 이제 그런 양반들 우리 피눈물을 흘리는 누님들한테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 요즘 때리는 놈도 많지 않아. 그래도 숨어서 있어서 그렇지 정신적 학대도 학대야. 아유, 나 그냥 우리 누님들 불쌍해 죽겠어. 막말로만 해서. 아유, 그냥 그놈, 아유. 근데 있잖아, 또 맞는 누나들은 그 때리는 놈한테 꼼짝도 못하면서 나한테는 막 해버붙더라. 막 자기 막 1시간 2시간 막 자기 하소연은 그래 해. 예, 그래. 내가 뭐라 그러면 막 대들어. 막 저 남자 그날 두들겨 맞는 놈한테는 얘기도 못하고 그냥 정신 차리라고 얘기해주면 나한테 막 대들어 막, 어? 그리고 왜 나한테 그래요? 그러면 때리는 놈이랑 내가 비슷하게 생겼대. 아니 왜 내가 그 남자랑 비슷해? 안 보인다고 막 얘기해 그냥. 그러지 마세요. 예, 저기 진 빠져 나도 그러면. <laughs> 이 맞는 분들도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독연은 피합시다. 예, 제가 오늘 정말 불쌍해서 얘기하는 거야. 나도 마찬가지야. 독연은 나는 그래서 문 밖에도 안 나가. 나는 안 좋은 인연 만날까 봐. 그리고 나 솔직하게 얘기하면 내가 느낌이 아니다 그러면 저 바빠요, 뭐 예약 많아요, 그리고 그냥 안 하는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진짜 내가 못 고칠 것 같으면 난 손도 안 대. 그래서 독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면서 정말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은 외로운 게 나아. 안 만나야 돼요. 예. 근데 우리가 뭐 교통사고 뭐 나고 싶어 나니? 에휴, 참 산다는 게 그래요. 저 전국에 눈물 짓는 많은 누님들. 근데 우리 누님들이 특징이 있더라. 새벽에 잠 안 오면 전화하는데 그건 하지 마세요. <laughs> 네.